네, 안녕하십니까. 좋은나무교회 문혁 목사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분들이 신앙이 좀 깊어지려면 책을 읽어야 된다. 그런 생각을 저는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책을 읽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을 드릴까 해서 부족하지만 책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리차드 백스터의 참된 목자라고 하는 책입니다. 바로 요 책이고요. 고전입니다. 고전. 리차드 백스터의 참된 목자. 고전은 뭐 저희가 뭐 많이 이야기하지만 굉장히 중요하다. 고전을 읽는 것은 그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데 또 정작 읽지 않는 책이 이제 고전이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요번에 이제 그 출판사에서 여기 이제 우리 한국 최초로 고전들을, 기독교의 고전들을 전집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50권 넘게. 그래서 뭐 나오기는 한 10년 전에 나왔습니다. 요 책들은. 그 중에서 제가 좀 읽고 싶었던 리처드 백스터의 참된 목자, 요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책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처드 백스터는 이제 먼저 이 책에 대한 이제 소개는 제임스 패커라고 하는 목사님이 소개를 하고 계세요. 요 목사님은 이제 영국 목사님이신데 지난 7월에 소천을 하셨죠. 우리 복음주의 진영에서 굉장히 거장으로 이렇게 유명하신 분인데, 이분이 요 백스터 목사님에 대한 요 책에 대한 그런 이제 소개의 글을 했습니다. 백스터 목사님은 1615년에 영국에서 출생했어요. 종교개혁이 1517년에 종교개혁이 있었죠. 그러니까 한 100년 이제 지나서 이 목사님, 리처드 백스터 목사님이 출생을 하셨고요. 같은 동시대에 누가 같이 이제 사역을 했냐면 그 존 오웬이라고, 우리 두 분 다 이제 청교도 쪽이잖아요. 그래서 이 존 오웬 목사님하고 같은 동시대에 나이도 뭐 거의 뭐 비슷하고요. 요렇게 지냈는데, 그 이제 책에 보면은 두 분이 사이는 좀 이렇게 안 좋은 것으로 항상 이렇게 불같이 대립을 했다, 그런 내용이 나오고요. 그 대신 나중에 이 리차드 목사님이 찾아가고 한 뭐 그런 내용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 책은 그 백스터 목사님이 40살, 나이가 40살이었을 때 이 책을 저술을 했고요. 평생 200권 이상의 책을 저술을 했습니다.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근데 동료들과의 관계는 조금 이렇게 좋지는 않으셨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이게 바른 말씀이잖아요. 바른 말씀. 이런 내용들이 참 바른 말씀인데, 이런 내용들을 막 강조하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목사님들하고 사이에서는 조금 매끄럽지 않았던 이제 그런 내용들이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목자로서 목회를 하고 목양을 하고 하는 이런 차원에서는 굉장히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이런 모습이고, 그런 부분을 오늘 이 참된 목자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책의 영향력은 참 대단해서 그 당시에 존 웨슬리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목사라면 이 책을 꼭 읽어야 된다. 또 목사의 필독서로 이 책을 이야기했고요. 또 그 설교의 황태자라고 불리는 스펄전 목사님도, 이 목사님은 이제 매일 저녁에 주일날 설교를 다 끝마치고 주일 사역을 다 하고 나서 매일 저녁에 사모님한테 이 책을 읽어달라. 그래서 뭐 어떻게 이렇게 어린아이들 이렇게 동화책 읽으면서 잠을 자는 것처럼 뭐 그런 건지 <laughs> 그건 모르겠는데, 어쨌든 매일 저녁마다, 주일날 저녁마다 사모님한테 이 책을 읽어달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했던 책이죠. 굉장히 참 유명했던 책인데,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이 책에서는 이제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참된 목자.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회심을 위해서 목사라면 인생을 걸어야 된다. 요게 참된 목자의 주제라고 할 수 있죠. 이것을 가지고 이제 계속해서 내용들을 풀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목사라면 타인의 회심을 위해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또 예수를 믿어도 또 더 잘 믿게 해야 되잖아요. 그런 영혼들의 회심을 위해서 목사라면 인생을 걸어야 되고, 그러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총 세 파트로 나누어져 있고요. 처음에 이제 부분은 이제 자아 성찰입니다. 타인의 회심을 강조하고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러려면 먼저 목사로서 자기 자신을 좀 성찰해야 된다. 자아 성찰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목사가 하는 일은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죄인에게는 구세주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알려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목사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어야만 되는 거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느냐, 그런 거를 끊임없이 성찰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방법으로 이제 개인 기도와 말씀 묵상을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있어서 어린아이와 같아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기도와 말씀이라고 하는 두 가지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 또 하나는 설교와 삶이 일치해야만 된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자아성찰을 해야 된다. 사실 여러분 우리 뭐 목사님들이 어떻게 보면 이게 본질로 여기는 거죠. 이게 우리가 기도와 개인 기도와 말씀 묵상과 우리의 설교와 삶이 일치하는 것. 사실 이렇게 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아서 우리 목자로서의 신뢰성을 상실하게 되기도 하고 막 그러죠. 그러니까 이게 참 이 본질이라고 하는 게 정말 예전부터 내려왔던, 예전부터 강조되어 왔던 거, 변함없이 이 책을 정말 읽으면서 참 그렇구나. 이게 오늘 이 시대에 갑자기 드러난 것이 아니고 예전부터 우리 옛날 이 목사님들 서부터 해서 자아성찰과 그 도구로서 개인 기도와 말씀 묵상, 그리고 설교와 삶이 일치하는 삶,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했고 이런 것을 강조했구나. 이런 게 이제 본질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리처드 백스터는 매일같이 나는 어떻게 살아야만 되나, 나는 무엇을 해야만 되는가, 또 나는 가진 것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우리가 성찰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아 성찰해야 되는 이유는 천국을 잃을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목사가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하늘에 대해서 말을 하지만 정작 그렇게 말을 한 자기 자신은 천국을 잃어버릴 수가 있다. 그래서 자아 성찰을 해야 된다는 거죠. 또 이제 뭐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고요. 또 죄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많이 노출되어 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만약에 죄를 지으면, 우리 목사가 죄를 지으면 그 영향력은 우리가 뭐 일반인들보다도 더 죄에 대한 어떤 영향력이 더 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사, 이 목회 사역에는 하나님의 참 은혜가 없이는 이거는 우리 할 수가 없다. 더 큰 은혜가 임해야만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을 끊임없이 성찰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고리타분한 그런 이야기예요. 그렇지만 원래 우리 고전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고전이라는 게 어떤 막 흥미가 있고 막 이런 것이 아니고 우리가 다 뭐 들었던 이야기, 아는 이야기, 그렇지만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야기들이죠. 그래서 우리 이 참된 목자에서 자아성찰 부분에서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다루고 있고, 그래서 읽다 보면 우리 자신을 정말 솔직하고 진솔하게 진정성을 가지고 내 자신을 한번 이렇게 돌아보게 만드는 그러한 책입니다. 두 번째 파트는 양떼를 돌보는 내용이에요. 이 목사님이 사역했던 그 지역은 키드민스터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키드민스터.
우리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잉글랜드 축구. 예전에 우리 기성용 선수가 썬더랜드라고 하는 팀에서 뛰었는데 거기하고 더비, 그 라이벌 경기를 할 때 요게 이제 그 썬더랜드의 라이벌 팀이 키드민스터입니다. 그리고 키드민스터에서 우리 백스터 목사님이 목회할 때 한 200가구 정도, 그 다음에 이제 800가구고, 전체 주민이 2,000명 정도 되는, 그렇게 이제 뭐 이렇게 넓지 않은 지역이죠. 그런데 이제 그 지역에서 목회를 했던 것이 많이 이 책의 이제 배경이 됩니다. 목양을 했던 것이. 목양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뭐를 강조하시냐면은 목사님은 심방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근데 이제 단순한 우리가 이제 보통 생각하는 심방은 저희가 가서 이제 뭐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굉장히 축복해주고, 보통 이제 우리가 심방이 이제 그런 식으로 되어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백스터 목사님 참된 목자 여기에서는 이제 가서 이런 거를 굉장히 좀 살펴보라는 것이에요. 이 가정이 지금 직면한 죄가 무엇이냐, 어떤 죄에 지금 직면해 있는가, 그 다음에 이렇게 어떤 유혹에 잘 넘어지고 있는가, 의무가 있는데 이는 어떤 의무가 어떤 의무에서 굉장히 게으른가, 게으른 의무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보라는 것이고요. 특별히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살펴보는 대상이 누구냐면 가장입니다. 가장. 가장의 신앙의 상태를 살펴봐야 된다. 그것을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고 있어요. 가장의 영적 상태, 수준, 매일같이 이렇게 기도하는가, 또 가장이 성경을 이렇게 읽는가, 가장이 주일을 지키는가, 주일날 가장은 무엇을 하는가, 그런 것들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성경책 외에도 유익한 신앙 서적을 꼭 읽어야 되고, 주일 저녁에 이제 읽으라 그렇게 권면을 하고요. 읽는 거에 대해서 약속을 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스터 목사님이 강조하는 게 뭐냐면 우리 목회자들한테 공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성도들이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어도 그들이 어떤 유혹 앞에 쉽게 무너지는 것을 많이 봤다는 거죠. 그럼 왜 저렇게 유혹에 무너지는가? 무너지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끊임없이 가르쳐 줘야만 되는 것이고, 그러려면 목회자가 먼저 공부를 해야 된다. 먼저 알아야 된다. 그래서 굉장히 목회자의 어떤 공부, 연구, 성경 연구, 또 신학 서적 공부, 이런 부분들을 강조하는 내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이제 적용 부분인데요.
겸손을 많이 다루고 있어요. 겸손을. 근데 저도 이제 이 겸손 부분을 읽으면서 겸손에 대한 좀 시각이 좀 바뀌었습니다. 보통 우리는 겸손하다 그러면 어떤 뭐 언어라든가 태도라든가 그런 데서 우리 겸손을 굉장히 많이 좀 따지고 있잖아요. 근데 백스터 목사님은 공부하는 목회자가 성경을 연구하고 그 다음에 설교를 정말 신실하게 잘 전하는 것, 그게 겸손하다는 것이에요. 저도 뭐 그런 게 겸손이다라고까지는 생각 안 했는데, 아, 그렇구나. 목회자의 겸손은 저렇게 열심히 설교 준비를 해서 정말 신실하게 말씀을 전하는 저런 자체가 겸손이구나. 그런 것을 깨닫게 됐고요. 권징도 그랬어요. 권징. 권징을 하지 않는 것은 겸손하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저도 이제 이 책을 읽으면서 참 백스터 목사님이 중간중간 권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시거든요. 근데 사실 저도 뭐 목회하는 입장에서 보면 권징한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뭐 거의 이렇게 시행하기가 어려운데, 근데 이게 옛날부터, 이게 고전 때부터 굉장히 강조됐는데 이게 왜 이렇게 잘 시행되지는 못할까? 뭐 표면적인 이유들이 있겠죠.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좀 생각을 저도 좀 이렇게 하게 됐고요. 뭐 이 책에서도 이제 그런 것을 이렇게 뭐 그 솔루션이나 이런 것들을 뭐 분명하게 제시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권징해야 되고, 권징하지 않는 것은 겸손한 것이 아니다. 뭐 이렇게까지 또 이야기를 하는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조하는 게 뭐냐면 개인별 교리 교육, 이것을 의무처럼 이야기합니다. 개인별로 굉장히 이것을 지도할 것을 강조를 하고 있어요. 우리 목사님들의 고민이 뭐냐면, 아, 성도분들이 왜 이렇게 변하지 않을까, 이런 이제 고민들이 많이 있는데, 이 백스터 목사님도 그런 고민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10년을 설교했는데 자기의 설교를 듣고도 변하지 않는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그리스도가 하나님인지 인간인지 구분이 잘 되지 않는 이런 성도도 있고, 이런 성도들은 이제 대부분 세상에 마음을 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떤 근거 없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개인 면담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개인 면담이 뭐냐면 이 교리문답 교육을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10년 동안 대중설교하기보다 30분 동안 딱 만나서 1대1로 교리문답을, 신앙 면담, 이것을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다라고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그 오카노 목사님이 생각이 났어요. 제자훈련 하는 거예요. 1대1 제자훈련, 제자 양육, 제자를 삼고 이런 거에 승부를 걸어라. 근데 그것이 쉽지 않았죠. 목사님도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면 굉장히 많은 어려움에 부딪혔지만 이제 그것을 끝까지 이제 밀고 나가고 막 그랬는데, 백스터 목사님의 이 제자훈련, 이 옥한흠 목사님의 그런 사역의 어떤 원형으로 따지자면 이 백스터 목사님의 모습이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반론을 해요, 반론. 이 책도 이제 마지막은 반론을 하고 그 반론에 대한 대답을 하는 것으로 책은 마무리를 짓고 있거든요. 아까 심방을 강조했다고 그랬잖아요. 그거하고 개인 교리문답, 1대1 이 훈련을 굉장히 강조하는데, 이제 다른 목사님들이 요즘에 어느 시대인데 그게 가능하냐, 얼마나 바쁜데, 뭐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요즘 뭐 말하는 거하고 똑같이 나와요. 거기에 대해서 백스터 목사님이 이제 아니다, 해야 된다. 그래도 조목조목 이제 반론하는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죠. 그렇게 이제 책은 구성되어 있고요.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이제 결과론적으로, 결국 우리가 본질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뭐 새로운 것은 아니구나. 예전부터 쭉 내려왔던 것. 저도 이제 이 책을 읽으면서 한편으로는 재미는 없죠. 재미는 없어요. 원래 고전이라는 게 그러잖아요. 근데 왜 재미가 없나? 늘 들었던 말. 성경 봐야 된다. 뭐 기도해야 된다. 심방 열심히 해야 된다. 개인 그런 그 1대1 제자훈련 열심히 해야 된다. 늘 듣던 말이었는데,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어떤 모습들 이렇게 보면서, 아, 그래서 이 고전은 힘이 있고 고전은 우리가 꼭 읽어야만 되는구나. 많은 분들이 말할 때, 요런 책들, 요 리처드 백스터의 참된 목자 같은 책은 우리 목회자들이 한 3, 4년 만에 한 번씩은 꼭 봐야 되는 책이다. 그렇게들 이야기하는데, 그 이유를 저도 이렇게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도 이 책을 통해서 우리 목회자가 읽는다면 다시 한번 목회의 본질, 목양의 본질을 우리가 붙잡을 수 있고요. 또 성도분들이 읽는다면, 아, 목사님들한테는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구나 그러면서 우리 목사님들의 목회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또 목회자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그런 부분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이런 참 좋은 책입니다. 오늘은 리차드 백스터의 참된 목자 소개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